안녕하세요. qt 나누는 가족 큐나족입니다.
큐티나는 가족 가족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주님 은혜 안에서 주일을 보내고 하나님 말씀 듣고 또 한 주간 또 큐티를 나눴잖아요. 이번 한 주는 어느 성경을 같이 큐티를 했었죠?
다니엘이.
예, 다니엘, 다니엘을 같이 qt 나누게 되어졌어요. 다니엘 일 장과 이 장 앞에 부분을 하게 되어졌는데 다니엘 큐티를 하면서 또 받은 바 은혜 같이 한번 나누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qt 나누면 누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음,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 예, 아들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어린이라는 큐티를 보고 느낀 게 있었는데요. 다니엘이 별로 거부하고 싶지 않은 왕의 음식이라는 아주 달콤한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 같은 거 생각 안 해버리고 자기 원하는 대로 살고 쾌락을 누릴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채소를 먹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저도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이 qt 한번 나눠볼까요?
저요.
아, 예, 우리 예, 막내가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저는 다니엘처럼 제 뜻과 다른 제가 하기 싫은 그런 제 목숨이 만약에 위태로울 때는 없겠지만 그래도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서 하나님께 그래도 올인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랬구나.
<laughs>
예. 그리고 다니엘을 보면서 뭐 느낀 점은요? 다니엘도 소년이었잖아요.
네.
예, 아마 세이보다 나이가 조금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비슷한 그런 소년이고 어른이 아니었는데 혹시 뭐 그런 거 보고 느낀 점은 없었어요?
어, 다니엘이 그래도 저보다 나이는 많지만 어쨌든 소년이었으니까 무서웠을 수도 있고 느부갓네살 왕한테 자기 목숨이 달려있는데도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환관장에게 구해서 이렇게 했다는 게 뭔가 더 신...
대단하게 느껴지고, 예, 따라서 한번 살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또 다른 사람이 한번 큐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 아, 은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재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나누고 qt 나누는 우리 qt 나눈 가족이 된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예, 우리 은재가 또 큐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하고 따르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아, 그랬구나. 어떤 부분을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니엘이 포도주를 거절하고 하나님만 믿는 그 장면을 보고 느꼈어요.
아, 그랬구나. 예, 맞아요. 또 누가 한번 나눠볼까요?
아, 네, 제가 나눌게요.
예.
어, 저는 다니엘이 죽게 될 그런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 왕이 지혜자를 다 죽이겠다고 그랬었고, 다니엘도 어, 친구들이랑 그런 위기에 처해져 있었을 때 다니엘이 많이 두려웠을 텐데 하나님을 믿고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더 좋은 기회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 위기가 처해져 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거라고 믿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맞아요. 어, 우리 가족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어, 느부갓네살 왕은 무엇을 그렇게 숭배하고 있었죠?
우상.
지혜자.
어, 지혜를.
아,
지혜를 굉장히 숭배하고 있었죠. 그죠? 왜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지혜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을까요? 다니엘 이 장을 보면 죽이려고 하잖아요.
자기의 꿈을 풀이하지 못하니까.
아, 자기의 꿈을 풀이하지 못하니까. 맞죠? 예. 자기의 꿈을 풀이하지 못하니까 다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자기의 꿈이 대체 무엇이길래,
음.
어떤 꿈을 꾸었길래 그렇게 지혜자들을 다 죽여버리려고 그럴까? 굉장히 의문, 여기에 물음표를 찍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풀려지게 될 거예요. 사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세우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지혜의 터전 위에, 지혜의 나라로, 사람들의 가장 최고로 숭상하는 그 지혜로 세우는 나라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한 꿈을 꾸고는 그 지혜를 다 무너뜨리고 후에 다니엘이 풀어주게 될 그 꿈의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
쓸데가 없게 되어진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꿈이라는 것을 우리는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그 뒤로 계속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계속 하고자 했던 일들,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는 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려고 하시는가가 이 다니엘에 계속해서 기록되어져 있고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게 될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면서 또 오늘 한 주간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은혜를 나누는 우리 큐나족, qt 나눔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가 큐티를 나누게 된 것처럼 주일에는 가족과 친구들과 소그룹으로 모여서 설교를 나눠보거나 큐티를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 같이 이렇게 큐티를 나누는 큐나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아.